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신작 오펜하이머가 도착했습니다. 이 작품은 국내 개봉 첫날 오십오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놀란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국제적으로뿐만이 아니라 국내에서도 놀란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거대한지 다시 한번 체감해 볼 수 있는 스코어가 아닌가 싶더라고요. 감독님이 알쓸 별잡에 출연하게 된 것도 그런 이유였겠죠. 다만 저는 이러한 현상이 점점 가속화될지에 대한 의문이 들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이 작품은 대중들이 원하는 놀란의 면모가 다소 적은 것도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인셉션이나 인터스텔라에서 보여준 황홀한 시각적 스케일이라든지 혹은 메멘토 같은 작품에서 선사한 플롯의 세공술 같은 것은 없는 것은 아니지만 덜하니까요. 이런 측면보다는 오히려 치명적인 선택의 문제에 봉착하는 인간이라는 이야기적 관점에서는 놀란의 영화 중 다크나이트와 동일한 궤를 갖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보기에 오펜하이머가 놀란의 전작들과 달라 보이는 이유는 아마도 전기 영화라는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한편으로는 앞선 작품들에 비해 놀란의 의식이 조금 더 진하게 반영되어 있기 때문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직전 작품인 테넷과 비교해보면요. 저에게는 확실히 테넷에 비해 오펜하이머에서 좀 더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싶어하는 창작자의 의지 같은 것이 느껴지기도 하는 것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펜하이머 좋았습니다. 언급드린 시각적 성취나 플롯의 기교가 덜한 부분이 오히려 이 작품과는 착붙는 방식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그런지 영화가 묵직하고 장중하며 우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사실 놀란도 놀란이지만 저는 주인공 오펜하이머 역의 킬리언 머피를 좋아합니다. 그의 드라마 시리즈 피키 블라인더스를 재밌게 봤거든요. 그 작품에서 킬리언 머피는 카리스마 있는 조직의 보스를 연기했는데요. 영화 속 맨하튼 프로젝트 수장의 면면과 어느 정도 겹쳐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텔러 역할의 베니 샤프디도 눈에 띄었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는 굿타임 같은 걸출한 작품을 연출한 샤프디 형제 감독 중 동생 샤프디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영화의 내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오펜하이머의 여러 형식 중 가장 큰 핵심은 흑백과 컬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펜하이머는 컬러와 흑백이 부딪히다가 어느 한 점에서 만나는 영화다. 저는 그것이 이 작품의 주제와 맞닿는다고 생각하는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를 비롯하여 원자폭탄을 경유한 연쇄 반응의 세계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식과 과일의 상징에 대한 이야기까지 오펜하이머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This is a national emergency.
Detonator charged.
언급드려서 제가 보기에 오펜하이머의 핵심 중 하나는 컬러와 흑백의 대비 구도인 것 같습니다. 이 형식은 여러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열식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러 대 흑백의 구도에 대해 가장 쉽게 해볼 수 있는 생각은 이것이 오펜하이머 대 스트로스의 구도에 대한 비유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화는 오펜하이머가 활동하는 장면들은 컬러로, 스트로스의 부분은 흑백으로 그리고 있으니까요.
심지어 오펜하이머와 아인슈타인이 호수에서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보면요. 그것이 스트로스의 기억으로 묘사될 때는 흑백으로 그려지지만 영화의 끝자락 그들이 나눈 대화의 진실이 밝혀질 때는, 그러니까 주체가 오펜하이머가 됐을 때는 컬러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영화는 같은 상황을 두 번 다른 방식으로 직조해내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컬러 대 흑백이라는 형식은 두 개인의 대립이라는 측면도 분명히 머금고 있지만 저는 조금 더 거대한 관점을 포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에 대한 설명을 위해서는 두 인물의 면면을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에게 오펜하이머와 스트로스는 공통점이 존재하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둘 모두 과학과 정치가 뒤섞여 있는 정체성을 가진 인물들이기 때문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오펜하이머는 과학자 쪽에 무게추가 실려 있을 것이고요. 스트로스는 정치가 쪽으로 기울어졌다는 점이겠죠. 그리고 저는 이것이 이 작품의 핵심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오펜하이머도 맨하튼 프로젝트의 수장이 되면서 동료에게 정치인이 되어버렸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요. 과학, 정치, 도덕 등 여러 가치를 오가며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청문회에서 가장 과학자로서의 대답을 하는데요. 특히 수소폭탄에 대한 견해를 제기할 때 그렇습니다. 물론 이에 대해 반론의 여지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리면요. 저에게 놀란의 시선 속 오펜하이머는 동료 과학자가 진행하는 과제라는 관점으로 수소폭탄 관련 연구를 허가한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에는 상대측이 캐물은 것처럼 다른 의도가 숨어있는 것으로 느껴지지는 않은 것이죠. 반면에 스트로스는 사실상 정치인입니다. 원자력위원회 에이이씨 위원장이지만 영화가 다루는 스트로스는 원자폭탄의 과학적 측면보다는 그것이 야기할 국제적, 정치적 상황에 보다 더 경도가 되어 있는 인물이니까요. 도덕적 측면에서도 두 인물은 차이를 보이는데요. 오펜하이머는 자신이 개발한 폭탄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죠. 물론 그것이 진실인지는 알 수 없지만 영화는 그를 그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박수갈채 속에서 잿더미가 된 시체를 상상하는 장면이 있었죠. 이에 반해 스트로스는 모욕을 당했다는 개인적인 원한으로 복수를 벌이는 인물로 표현이 되고 있고요. 심지어 오펜하이머와 아인슈타인의 대화가 자신의 뒷담화를 한 것은 아닌가라는 유아적 발상을 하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컬러와 흑백이 부여된 두 인물은 그 특징이 확실히 구획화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지점에서 이런 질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 오펜하이머에게는 컬러를, 스트로스에게는 흑백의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 것인가? 우선 두 인물에게 적용되는 이미지가 각자 컬러와 흑백에 조응을 합니다. 오펜하이머에게는 영화 초반부터 프로메테우스의 자장이 어리게 되는데요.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에게 불을 줌으로써 벌을 받았듯 오펜하이머는 원자폭탄을 인류에게 선사한 지옥의 화신으로 표현되는 대사들이 나오죠. 반면에 스트로스는 자신이 추구하는 권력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권력은 늘 그림자 속에 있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관점에서 타오르는 불의 이미지는 컬러, 즉 오펜하이머와 착붙할 것이고요. 어둠 속에서 암투를 벌이는 권력가의 이미지는 흑백, 즉 스트로스와 착붙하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저에게 이 형식은 창작자의 세계관과도 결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Chapter 일의 마지막으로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영화는 오펜하이머에게는 연민과 지지를, 스트로스에게는 야유와 반대를 표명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말인즉슨 이 작품은 오펜하이머라는 인물을 조명하면서 그에 대해 중립을 지킨다기보다는요, 어느 한쪽으로 힘이 실린 의견을 제기하고 있는 것이죠. 본인이 원폭 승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가사키라는 도시명도 잘 기억하지 못하는 트루먼 대통령에 대한 표현은 창작자의 의도가 노골적으로 느껴지기까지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러한 저의 논지에 컬러 대 흑백의 형식을 대입해보면요. 도식적으로 말해 영화에서 컬러는 긍정, 흑백은 부정의 그림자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학자 오펜하이머를 긍정하고 있는 것이죠. 다소 역설적인 표현일 수도 있는데요. 저에게 오펜하이머가 다루는 과학자는 답을 내리지 못하는 특징이 장점인 것처럼 보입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오펜하이머는 자유주의자로 묘사됩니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면 공산당의 사상에 도취되기도 하다가 맨하튼 프로젝트 초반에는 군복을 입고 우익처럼 굴기도 하죠. 또한 그는 자신이 개발하게 될 폭탄이 전쟁을 끝내줄 것이라는 확신에 사로잡히기도 하지만 그것 때문에 발발한 무고한 피해자들로 인해 폭탄 확산 방지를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영화에 나온 대사에 의거해서 표현해보면요. 그는 니어 제로, 즉 영에 가까운 답만을 내리는 사람인 것입니다. 영이다 아니다의 이분법은 오펜하이머에게는 없는 것이죠. 반면에 스트로스 패거리는 답을 중시합니다. 오펜하이머의 청문회장에서 스트로스의 하수인인 롭을 통해 그러한 면면이 폭발하죠. 그는 오펜하이머의 아내 키티에게는 과거 공산당 활동을 한 것을 들먹이며 지금에 와서 그 세상이 변할 수 없다는 듯한 뉘앙스로 쏘아붙이고요. 오펜하이머에게도 어떻게 과거에는 폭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인류를 위해 그렇지 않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느냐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롭에게는 모든 사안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답의 문제로 치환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사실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해 조금만 탐구해본 사람이라면 어불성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인간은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이 몇 년 후 혹은 며칠만 지나도 바뀔 수 있고요. 양립할 수 없을 것 같은 두 가치가 머릿속에서 공존할 수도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펜하이머는 류승완 감독의 밀수에서 설파한 주제의식을 공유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진실은 두 개일 때도 있습니다. 라는 세계관. 그러니까 앞선 표현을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스트로스는 absolutely zero를 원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놀란은 오펜하이머 같은 인물이 상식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창작자는 가변적이고 답을 확정할 수 없는 상태의 캐릭터가 바로 인간의 본 모습이라고 여기고 있는 것인데요. 조금 더 악랄하게 말하면요. 놀란은 스트로스같이 답을 내려는 사람들 때문에 세상이 망가졌다고 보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흑백 논리로 무장한 스트로스에게 흑백이 부여된 것은 꽤나 적절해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사실 컬러는 우리가 사는 세상의 실제 색입니다. 우리는 컬러의 세계 속에 살고 있으니까요. 반면에 흑백은 영화로 만들어진 것이니 가짜일 것입니다. 즉 오펜하이머는 진짜인 오펜하이머에게는 컬러를, 가짜인 스트로스에게는 흑백을 부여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이죠.
We're in a race against the Nazis. And I know what it means if the Nazis have a bomb.
Chapter 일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에게 오펜하이머는 세계는 답을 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세계관을 가진 영화로 보이는데요. 그것은 이 작품이 다루는 소재인 양자역학의 면면과도 연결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영화에서 소개되는 핵폭탄의 원리는 원자가 부딪히면서 연쇄작용이 일어나 하나의 거대한 폭발로 수렴하게 되는 것인데요. 영화는 이렇게 파편의 총합의 이미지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영화의 시작점에는 호수에 떨어지는 빗방울들이 파장을 만들고 있었고요. 젊은 오펜하이머가 와인잔을 깨트리면서 재료를 세분화하는 장면이 있기도 하죠. 그런데 결국 이러한 핵의 분열과 융합은 실제 우리가 사는 세계의 원리와도 공명하고 있습니다. 영화에서 보면요.
오펜하이머가 원자폭탄을 완성시키기까지의 일련의 과정들은 한 개인의 의사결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작용 반작용이 있었고요. 그에 대한 결과물이 바로 원폭인 것이죠. 시기적으로는 스페인 내전을 비롯한 나치의 대두가 있었을 것이고 양자역학 붐이 일어난 것도 한몫할 것입니다. 수많은 이슈들이 얽히고 설켜 연쇄작용을 일으킨 결과물이 바로 원자폭탄인 것이죠. 또한 영화의 끝자락 오펜하이머는 아인슈타인에게 파멸의 연쇄 반응은 이미 시작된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마도 이것은 폭탄의 개발로 촉발된 전 세계적인 핵무기 경쟁에 대한 언질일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으로 본다면 물론 비약일지는 모르겠는데요. 오펜하이머는 현 시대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까지 의식의 흐름이 뻗어있는 작품으로 보이는 것이죠. 그런 관점에서 저는 놀란이 양자역학에 관심을 가진 이유가 그것의 어떤 측면이 인류의 역사와 동일한 궤를 갖고 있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은 아닐까? 라는 추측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가장 최소의 세계와 가장 최대의 세계가 공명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 이제 리뷰의 마지막으로 오펜하이머에서 묘사되는 음식과 과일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에는 몇 가지 음식들이 상징적으로 등장합니다. 먼저 사과. 학교에서 오펜하이머는 사과에 독을 주입합니다. 그것을 보어가 먹으려고 할 때 막아내죠. 이때 보어의 대사가 의미심장합니다. 준비를 하지 않고 돌을 들쳤다가는 뱀을 마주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워딩이었죠. 독이 든 사과와 뱀이라는 소재는 즉각적으로 성경의 창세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뱀의 꾀임에 빠져 하와가 선악과를 먹게 되어 인류의 원죄가 시작되었다는 구절. 그러니까 이 장면은 결국 앞으로 벌어질 오펜하이머의 삶에 대한 예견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인데요. 예상치 못한 뱀을 만나게 되고 원자폭탄 개발이라는 선악과를 먹게 되어 인류에게 거대한 재앙을 선사했다고 말할 수도 있을 테니까요. 조금 더 파보면요. 언급드린 것처럼 오펜하이머는 하와와 다르게 그 독사과를 보어가 먹기 전 막아내는데요. 이것은 결국 자신이 만든 원자폭탄의 위험성을 알린 후반기의 오펜하이머의 삶과 결부되겠죠. 두 번째로 흥미로운 음식은 동료인 라비를 경유해서 나타납니다. 그는 오펜하이머에게 두 번 음식을 건넵니다. 기차에서 만났을 때, 청문회장 증인으로 갔을 때 한 입 먹어두라는 표현을 하며 오펜하이머에게 음식을 건네죠. 반대로 오펜하이머에게 불리한 증언을 할 예정이었던 로렌스는 대장염에 걸렸다는 핑계를 대며 증인석에 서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이 누군가에게는 유익한 것으로 작용하기도 하고요. 누군가에게는 속을 망가뜨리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개발 단계의 원폭에 대한 두 가치와 연결될 수 있겠죠. 원폭은 인류를 구원하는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인류를 파멸시키는 물건이 될 수도 있을 테니까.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연어 같은 것을 대접하며 당신의 공을 치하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대사와 함께 노년의 오펜하이머가 백악관에서 음식을 대접받으며 훈장을 수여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의 음식 역시 유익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찝찝하기도 한 무엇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펜하이머는 양가적 의미를 품은 원자폭탄, 양립할 수 없는 두 가치를 가진 오펜하이머를 통해 세계에 대한 놀란 자신의 견해를 풀어놓은 영화처럼 보이는 것이죠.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크리스토퍼 놀란의 최고작이 아닌가 싶기도 했고요. 놀란은 작가로서도 조금 더 높은 평가를 받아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했습니다. 오펜하이머에 대한 제 별점은 별 다섯 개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양가적 의미를 품은 원자폭탄, 양립할 수 없는 두 가치를 지닌 오펜하이머.
세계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풀어놓은 크리스토퍼 놀란의 현 시점 최고작. 제가 백 퍼센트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빠.